시낭송 십구 아이들의 웃음소리. 작은 아이의 웃음소리에 하루를 빠른 숨결처럼 삼킨다. 가슴이 뛰는 이 기묘한 감정은 아름다운 풍경과 같이 내 맘속에 자리 잡았다. 아이들의 삶은 자유롭다. 우리가 잊어버린 자유롭게 웃을 수 있는 것. 너무나 당연하지만 가장 큰 선물이다. 그래서 나는 아이들의 웃음소리에 축복받은 듯 온몸으로 반응한다. 내 자신이든 아니든 나는 그저 그들과 함께 있을 뿐이었다. 따라서 나는 자유로운 영혼으로 살아가며 날 구속하는 것들을 떠나보내는 것이 좋을 것 같다. 그저 아이들처럼 내 자유로운 삶을 위하여.